요 매듭 꼬임 반지는 앞면도 예쁘고 이렇게 돌아가서 옆이나 뒷면도 되게 예뻐서 요즘에 엄지 반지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트여있는 오픈형 반지인데 요것만 이제 이 고리만 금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살짝 색깔이 다른데 굉장히 예뻐서 애용하고 있는 반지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두 개는 같은 브랜드에서 산 반지거든요. 이거 둘 다 아몬즈에서 레클라라는 브랜드에서 샀어요. 그래서 요거는 골드에 조금 얇은 스타일이고 요거는 실버로 조금 통통한 스타일이에요. 둘 다 니트에 굉장히 잘 어울려서 겨울용 반지로 추천합니다. 이거는 둘 다 무무라는 액세서리 샵에서 산 반지입니다. 특히 이거는 이제 허그 하트 오픈 링이었나? 라는 이름이었는데 조금 이렇게 볼드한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보는 것보다 착용했을 때가 훨씬 더 예쁜 반지입니다. 그리고 이건 oval round ring 반지인가 해서 이렇게 가운데가 뻥 뚫린, 그리고 세로로 한 손가락 3분의 1 마디 정도의 길이의 이제 원이 달려있는 건데 되게 예뻐요. 이거 둘 다 코트 입고 착용하면 되게 예뻐서 요즘 겨울에 좀 자주 착용하고 있는 반지입니다. 요거는 세공이 굉장히 좀 정교하게 들어간 예쁜 반지예요. 이거는 러브 오브 더 부시라는 브랜드의 이제 레이어링인데 이게 소중대가 있는데 저는 소로 주문해봤어요. 근데 이게 요렇게 소인데도 두께감이 있어서 볼드하게 낄 수 있고 굉장히 예쁩니다. 이게 옆에서 봐도 예쁘고 이 볼륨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면에서 봐도 되게 적절한 두께의 변형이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방금 보여드린 러브 오브 더 부시의 또 다른 반지인데요. 이렇게 별 모양의 조각이 음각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반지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시즌인 지금 많이 더 착용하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네 번째 손가락 사이즈로 주문해서 이렇게 네 번째에 많이 끼고 다니고 있습니다. 비슷하지만 이렇게 두께감이 조금씩 다른 반지들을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새끼용이고 이렇게 가운데가 조금 볼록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반지인데 이렇게 위에랑 옆에가 조금 더 두꺼운 스타일이고요. 요거는 오동통한 스타일. 이렇게 조금씩 비슷하지만 이제 두께감이 조금씩 다른 그런 반지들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특이한 반지인데요. 이렇게 알알이 구슬들이 다 따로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낄 때나 그리고 끼고 있을 때 계속 만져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름이 애착 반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반지 만들러 이제 공방에 체험하러 갔다가 거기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산 건데 이렇게 애착 반지라고 합니다. 이름이 너무 귀여워서 홀려서 샀어요. 겨울은 역시 좀 골드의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골드에 조금 손이 많이 가게 되는데 요거는 판도라의 반지입니다. 이게 약간 묵주 반지처럼 생겨가지고 이제 좀 천주교 반지냐고 물어보신 분들도 있었는데 이렇게 중간에 큐빅이 박혀있는 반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의 결혼 반지 가드링인데 누니주얼리 브랜드의 이제 반지예요. 근데 되게 얇은데도 반짝거림이 예쁘고 그냥 단독으로 착용해도 굉장히 예뻐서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짠! 이거는 링 게이지라고 하는 건데 가장 작은 1호부터 30호까지 껴보면서 자기 반지 사이즈를 알 수 있는 이제 물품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이렇게 태흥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결혼 반지 맞출 때 그 업체에서 손의 붓기가 매일 좀 다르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도 다르고 하나씩 껴보면서 가장 자기한테 좀 편한 호수를 찾아오라고 주셨던 건데 지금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살이 좀 찌면서 반지, 원래 알고 있던 반지 호수랑 조금 달라진 손가락이 있어가지고 반지 새로운 거 주문할 때 한번 껴보면서 네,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 별로 비싸지 않으니까 하나씩 있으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가지고 있으면 유용한 제품들인데요. 이거는 이제 실버 클리너라고 제가 자주 가는 액세서리 샵에서 사은품으로 주셨어요. 근데 제가 관리를 좀 열심히 하는 편이라 이것까지 쓸 일은 아직은 없었고 대신 자주 쓰는 제품은 이거입니다. 요거는 새 제품을 제가 가져왔는데 타운톡이라고 이제 실버 폴리싱 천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분홍색, 실버 제품은 분홍색 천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절이 바뀔 때마다 아니면 좀 까맣게 변색된 실버 제품들은 이걸로 닦아주고 있어요. 이 타운토끼 굉장히 유명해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것도 실버 폴리싱 천인데 요것보다는 이제 타운톡 걸 더 추천해요. 마지막으로 저의 요즘의 기본 반지 세팅입니다. 이렇게 왼쪽에는 약지에는 결혼 반지가 있고 검지에는 묵주 반지, 그리고 오른손에는 이 매듭 코인 반지를 많이 끼고 다니고 있어요. 주로 매일매일 다르게 착용하긴 하는데 그래도 바쁘면 그냥 나가야 되니까 이 세 개는 그냥 몸에 이식 수준으로 요즘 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반지들 중에 좀 겨울에 어울리는 반지들 위주로 가져와 봤어요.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상황이라던가 다른 계절에 맞는 새로운 반지 시리즈도 나중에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